그래서 정치란 무엇인가 하는 것은 문명사적으로 제가 그냥 간단히만 정리하면 이렇다고 얘기했어요. 어님, 이재명, 그는 온몸으로 공의로움을 실천하는 유일한 정치인, 그가 있어서 천만다행입니다. 네. 이게 그, 이게 달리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 우연히 이재명 같은 놈이, 이재명 같은 놈이 우리 시대에 나타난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의 사상, 그의 철학을, 그의 전략을 우리가 같이 밀어주고 응원하고 지지함으로써 다른 정치인들도 다 그를 그쪽으로 가도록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네트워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트워크가 필요해요. 각각 뜯어먹기 있으면 다 생각이 같은 것 같은데 그렇지도 않아요. 생각이 달라도 가는데 방향성은 같아야 된다는 방향성. 방향성. 아시겠죠? 어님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공동체 전체의 이익을 추구하는 행위가 정치라고 생각한 거예요. 진실한 정치라고. 칼 막스는 억압과 착취 행위가 일어나는데 이것에 강력히 저항하기 위해서 만든 게 바로 뭐야? 공산당 선언문이지. 내가 이 공산당 선언문은 사실 아주 몇 페이지 안 되는 거지. 그 말 팜플렛 같은 거잖아. 그런데 공산당 선언문을 해설한 책을 내가 세 권이나 가지고 있어요. 공산당 선언문은 그래서 우리 온 인류가 반드시 한 번은 읽어야 돼요. 읽고 해설한 다양한 해설자들이 해설한 것을 다 읽어봐야 돼요. 내가 세 권이 있는데 아주 얇아요. 이게 문고판이 지금 몇 자 되지도 않아. 그 해설까지 다 붙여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 또 이 독일어 영어까지도 내가 다 있는 걸 사가지고 봐요. 이거, 이건 뭐 지금도 살 수 있고, 이건 뭐 워낙 그 베스트셀러 중에 베스트셀러고, 그 약간 정신이 올바른 사람은 이 공산당 선언문을 안 읽어보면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죠. 천팔백사십팔 년에 발표한 이 공산당 선언문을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썼느냐? 여러분 잘 아시죠? 어, 여러분 이 서, 서, 서문에는 하나의 유령이 유럽에 떠돌고 있다. 그렇게다가 지금까지 모든 사회의 역사는 계급투쟁의 역사라는 본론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뭐라 해요? 뭐라고 그래요? 만국의 노동자들이여 <laughs> 단결하라 이럽니다. 그러고 끝나죠. 근데 그것이 그것이 세계 역사를 바꿨죠. 그래서 독일 사람들은 아, 독일 역사에서 가장 유명한 철학자를 꼽으라면 누구를 꼽는 것 같아요? 막스, 막스, 막스를 꼽습니다. 제가 슈파이어의 에, 슈파이어 대학이 그 행정대학인데 슈파이어의 이 생가가 있어요. 막스 생가. 막스 생가에 가서 막스가 굉장히 잘 살던 집안이었어요. 귀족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아주 잘 사는 그 집, 그 생가가 굉장히 큰 생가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그 공산당 선언문을 한 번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배운, 배운 사람들은 한 번쯤 꼭 읽고, 아, 이게 역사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었다는 것을 이해하면 좋습니다. 언젠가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우리에서 인문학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 책을 읽고 그것을 우리 현실에서 같이 생각해보고, 어, 막스가 어떤 잘못을 어떤 시대에 살았는지, 그리고 오늘날 우리와는 어떻게 다른지 그것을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막스의 이론을 아주 극단적으로 가져간, 내가 소비에트, 소비에트 얘기를 잠깐 지난 시간에 했는데, 에, 그런 식으로 가져가면 안 되는데 그런 식으로 가져가서 어, 잘못되곤 했죠. 그렇게 해석할 여지도 충분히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막스 베버 합법적 권한의 중요성을 얘기했다고 했고, 존 롤스는 개인의 자유와 평등을 보장하는 행위, 이것이 정치여야 한다, 이렇게 생각했죠. 근데 나는 뭐냐? 이런 전통하에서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하고 보호하기 위해 환경 조건을 정비해야 된다. 왜? 정치는 입법하는 기관이지 정치는 행정하는 기관이 아니에요. 정치는 사법기관이 아니에요. 법을 만드는 데예요. 그래서 법에, 법을 고치면 돼요. 불합리한 건 법을 고치면 되는 거예요. 그 법을 고친 대로 행정부가 그것을 실천하도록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기능이 우리나라 정치에서는 사라졌어요. 입법을 못하는 거예요. 왜? 박병석, 김진표 같은 인간을 국회의장으로 세워놓고 거기에 안주해서 정치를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이 꼴이 된 거예요. 문재인도 정치가 뭔지 모르는 거야. 법률가이기 때문에 법에 묶여 앉아가지고 법, 법, 법 이러고 앉는 거야. 등신이죠. 정치는 법을 바꾸는 거예요. 법을 만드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진실한 정치는 그래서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하고 보호하게 국가가 가지고 있는 유형 무형의 경제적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는 환경 조건을 정비하는 행위. 이것이 바로 뭐냐? 분권화하고 자율성하고 네트워크로의 조직 설계 원칙. 이 원칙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지를 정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독일 걸 그대로 가져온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독일하고 우리하고 역사적 배경이 다르기 때문에 그걸 가져다가 어떻게 하려고? 안 되는 겁니다. 이 원칙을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인간의 존엄성, 환경 조건을 정비하는, 이 법을 바꾸는 이것을 정치가 해줘야 돼요. 이게 진실한 정치라는 거예요. 인간의 존엄성을 위해서 환경 조건을, 구조와 시스템과 프로세스를 바꾸라는 거예요. 그 구조와 시스템과 프로세스에 맞는 인간이 마음껏 자신의 타고난 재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정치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경영이란 진리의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은, 진리가 뭔지 알아요? 진실한 거예요. 그 말씀으로 조직을 운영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요체가 리더십을 발휘하는 거죠. 그래서 실존적 평등과 기능적 불평등을 조화시키네. 이 말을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있다는 것을 내가 지난 시간에 알았어요. 실존적 평등과 기능적 불평등은 불평등하기 때문에 나쁘니까 다 평등하게 만들어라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걸 조화시키라는 거야. 평등과 불평등을 조화시키려면 뭐가 있어야 돼? 뭔가 건더기가 있어야 되잖아. 그 건더기를 만들어서, 건더기, 그러니까 생산성을 나서 남는 이문을 가지고 이 불평등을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만들어서 실존적 평등과 조화되도록 만들자는 거야. 아시겠어요? 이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게 바로 정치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는 리더십인데 리더십은 환경 조건을 정비하는 것이다. 이것이 정치의 본질이다. 다시 정치란 무엇인가? 실존적 평등과 기능적 불평등을 조화시키는 이게 정치의 본질이다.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경영, 행정, 정치, 리더십의 궁극적 목적은 뭐냐? 이 두 가지를 조화시키는, 서로 사맛디 아니한데 이것을 사맞게 만드는 이것이 정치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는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계속 뭔가 의문을 갖고 질문하면서 그 질문이 생긴 그 원인을 찾아서 그것을 치유하고 <clears throat> 그래서 개념 하나하나들을 정의해 가면서 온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그 개념을 이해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내가 계속 반복해서 하는 이유는 이 개념을 이해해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내 생활에서 쓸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다리를 놓으면서 다리를 건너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 한국인만이 그래. 한국인은 요령이 있고 머리가 좋아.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내가 이거 우리 그냥 뭐 립서비스로 좋으라고 한 말이 아니에요. 실제로 머리가 좋아요. 요령이 있고 부지런하고. 독일 뛰어넘는 건 시간 문제예요. 구조와 시스템과 제대로만 되, 되면 독일 뛰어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그러면 거기에다가 우리가 독일을 뛰어넘은 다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 더 빨리 가려면 직접 민주주의 체제를 같이 넣어야 돼요. 그래서 의회 민주주의의 견제책으로 직접 민주주의를 넣어서 그 스위스처럼, 그 스위스가 감히 독일이 도, 그 스위스를 못 따라가는 것은 그 직접 민주주의 체제가 있기 때문이에요. 직접 시민들이 헌법을 고치고 직접 시민들이 법률을 바꾸고 직접 정책을 결정해요. 큰 정책들은 다 국민이 직접 결정합니다.
아시겠죠? 바로 이것이 정치의 본질입니다. 그러므로 정치는 시민이 하는 거예요. 정치는 정치인들이 하는 거 아닙니다. 이재명이 계속 말하잖아. 정치는 정치인들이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시민들이 하는 거라고. 국민이 하는 거라고. 시민들이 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 그 자체가 정치인 거예요. 내가 무엇을 먹느냐, 내가 무슨 고기를 먹느냐, 내가 야채를 먹느냐 하는 것 다 정치 행위예요. 내가 무슨 신발을 타고 다니고, 내가 무슨 자동차를 타고 다니고, 내가 무슨 옷을 입고, 이게 다 정치 행위예요. 그러므로 우리 시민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정치판에 눈을 두고 정치인들이 무슨 말, 행동, 의사결정을 하는지를 보고 그들의 사상을 점검해서 그들의 결과를 평가해서 정치를 계속 시킬 것인지, 일을 계속 시킬 것인지 말 것인지를 시민들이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것은 어떤 한 방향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인간의 존엄성이라는 방향성, 그런 관점이라는 방향성 속에서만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중구난방이 돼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건민대를 만들어서 방향성을 갖도록 하자. 서로 다른 취향, 서로 다른 신념, 서로 다른 재능, 서로 다른 전공이 있다 하더라도 방향성은 인간의 존엄성을 향해서 갈 수 있도록만 한다면 인류 문명사에 우뚝 서는 나라가 나는 될 거라고 봅니다. 안 될 수가 없어요. 정치란 무엇인가? 그래서 실존이고, 인간이 실존한다는 것은 생명이 있다는 것이고 영혼이 있다는 것이고, 그래서 절대적 자유를 가지고 있지만 그 자유를 향유하기 위해서 반드시 책임을 져야 되는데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나오면 반드시 반대해서 다시는 그런 짓을 못하도록 만들 의무도 동시에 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책임을 지기 위해서는 그에 걸맞는 권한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바로 이 개념을 이해하는 것, 그것이 정치의 본질입니다. 나도 정치를 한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입법하는 사람들이 정치인이니까 그 입법하는 아이들이 제대로 자기 권한을 쓰는지, 지금 김진표를 보세요. 어디다, 어디다 자기 권한을 쓰고 있습니까? 그래서 박지원이 보다 못해 개새끼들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맞는 소리예요. 진실한 정치는 실존하는 인간의 평등성과 불평등성을 높은 생산성을 통해서 이문을 만들어냈으면 그 이문을 가지고 사회적 성취난 결과물을 가지고 평등을 조금이라도 더 평등한 사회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요. 평등은 영원히 만들어질 수 없어요. 이게 평등한 것이 평등한 것이 아니야. 그래서 이것은 불평등은 불가피하지만, 그러나 인간적인 삶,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 이것만큼은 국가가 보장해 줄 수 있는 사회를 만들자는 거지. 그게 무엇인지를 우리 사회가 전체적으로 사회적 합의를 이뤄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정치의 본질입니다. 계속 얘기합니다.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하고 보호하기 위해서 유용무용의 사회경제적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여 생산성과 창의성을 높이는 환경 조건을 정비하는 행위. 이것이 정치라는 거예요. 정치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시험에 나옵니다. 이게, 이게 시험 볼 거예요. 이것이 바로 정치의 본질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리더십을 발휘할 땐 반드시 두 가지 원칙. 생명의 원칙, 조건의 원칙. 신뢰를 확보하고 그래서 희망을 공유하고. 이게 비전이죠. 비전을 공유해야 돼요. 우리가 독일을 넘어선다는 확실한 비전을 가지고 저는 있습니다. 그래서 건민내에 오시는 분들은 우리가 독일의 복지국가를 확 넘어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결국은 스위스를 넘어서는 세계로 우리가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조직 운영 플랫폼을 구축해서 운영하면 됩니다. 이것이 정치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비전, 희망을 공유하라고 그랬는데 그것이 바로 비전이죠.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만드는 힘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국가, 우리가 대한민국이 독일을 넘어서자. 유럽을 지배하고 있는 독일, 독일을 넘어서자. 이것이 바로 정치의 본질입니다. 이것은 어디서 독일 사람들이 나왔느냐? 이 바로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던 이 사상, 이 세 가지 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한 적이 있는데.